꼬리가 쉴 새 없이 흔들리는군. 오랜만이군, 소마. 기다리고 있었다. 건강해 보여서 무척 마음이 놓이는군. 내심 걱정하고 있었다.
하, 그러고 보니 이 발등 닦기가 우리 집에 들어와 버렸지.
반가운 기색을 억지로 감추려 들지 않아도 좋다. 자, 허락할 테니 내 머리를 마음껏 쓰다듬어라. 그만둬라, 소마. 아프다. 넌 정말 여전하군. 쓰다듬는 것과 아이언 클로 정도는 구분했으면 좋겠다.
구분하는데? 뭐 아무튼 별일 없었어? 성주의 차원종들이 좀 강해진 것 같은데.
물론 꽤나 힘들었다. 성내로 침입하는 차원종들을 경비 시스템과 협력하여 격퇴했지. 처음에는 차가운 기계에게 내 등을 맡기는 것이 불쾌했다만 지금 이 성내의 경비 시스템은 내 든든한 전우가 됐지. <laughs> 그 특유의 말투도 이제는 반가울 지경이군. 그래도 날 보자마자 내쫓으려 들 줄 알았다만.
됐어. 길러주던 주인에게 버림받는 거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니니까.
비록 애쉬에 의해 태어났지만 나는 너희들 덕분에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 이 한 목숨 너희를 위해 바치도록 하지. 앞으로 잘 부탁한다, 소마.
그래, 뭐 일단은 잘 부탁한다고 해둘게. 어디까지나 일단은이야.
꼬리가 쉴 새 없이 흔들리는군.
뭐 하는 거야? 왜 갑자기 냄새를 맡고 그래? 우리 루나한테서 그 간사한 코 치우시지? 이 못된 발등 닦기!
진정해라, 소마. 너희도 잘 알고 있겠지만 이건 내 본능 같은 거다. 냄새가 조금 달라졌군. 너희에게서 이전보다 더욱 강해진 듯한 냄새가 난다. 못 보던 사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힘든 시련을 뛰어넘어 한층 더 성장한 것 같군.
뭐, 그야 당연하지. 나는 언제나 완전 무결하니까.
보아하니 안나와도 잘 공존하고 있는 것 같고 무척 마음이 놓이는군.
그렇지도 않아. 이번에 돌아오는 길에 소꿉놀이 하자고 얼마나 보챘는지 몰라. 달래느라 꽤나 애먹었었거든.
너는 자신 안에 있는 안나와 대화가 가능한 거냐?
응, 조용한 장소에서 가만히 눈을 감고 마음속에 의식을 집중하면 안나와 만날 수 있어. 가끔은 귀찮을 정도라니까. 어딜 가더라도 혼자 있는 게 아니라 함께 있는 꼴이니 말이야.
왜 그렇게 어리광을 부리는 건지 모르겠어. 소마, 내게 있었던 안나는 어땠어?
어리광. 한 번이라도 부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랬구나. 루나에게 있었던 안나는 그랬었구나.
내게 있었던 안나는... 미안해. 내가 말실수를 한 것 같아.
아니야. 루나 안에 있는 안나의 이야기라도 들을 수 있어서 기뻤어. 이렇게 다른 사람이 안나 이야기를 꺼내주는 거 무지무지 좋아하니까 괜찮아. 안 그러면 내 안에 안나가 있다는 것조차 잊어버릴 것 같으니까. <laughs> 어느새 훈련 시간이네. 루나, 슬픈 이야기는 그만하고 이제 나갔다 오자.
벌써 가는 거냐?